왜 그래?
실종된 당신 형 말이야. 그동안 형 찾을 생각을 왜 안 했어? 더 늦기 전에 찾아야겠어.
고생을 좀 했나 봐요. 동생 있단 얘기도 한 적이 없고.
이 프로필에 등록된 이름은 허치영이야.
허치영, 어디 가야 만날 수 있어요?
드라마 나의 해피엔드가 어느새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번 회에는 우리가 궁금해하던 몇몇 부분들이 아주 속시원히 해소되었는데요. 혹시나 했던 분류는 사실 재원의 완벽한 오해였던 것 같습니다. 지난 이 회에서는 남편을 믿고 싶은 재원이 어릴 적 실종된 순영의 쌍둥이 형을 잠깐 떠올리게 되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역시 윤진과 사귀고 있던 남자는 순영이 아니라 그의 쌍둥이 형 허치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답답한 부분은 재원이 속시원히 당사자들과 삼자대면을 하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아무래도 그녀가 양극성 장애, 즉 조울증을 심각하게 앓고 있기 때문에 심적으로 당당히 맞설 엄두 자체가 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참고로 그녀의 정신적 문제는 그녀의 친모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그녀의 친모는 도박에 미쳐 가산을 당진하고 몇 번이나 징역살이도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계속해서 도박을 끊지 못했고 급기야 농약 시위를 벌이다 숨을 거두고 만 것이었는데요. 여기서 항상 인자한 얼굴로 재원을 맞아주던 계부 창석의 가면이 드러났습니다. 아마도 재원의 친모가 자기 손으로 농약을 마신 건 틀림없는 진실 같습니다. 하지만 아파서 발버둥치는 그녀를 이제는 그냥 죽어줘라는 듯 방치한 건 창석의 진심이었죠. 여기서 우리는 창석 역시 가면을 쓰고 있고 순수하고 결백한 인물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네요. 하지만 엄밀히 말해서 창석이 나쁘다고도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재원의 친모는 도박에 미쳐 세 번이나 농약 시위를 벌였고 창석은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어 자포자기를 했던 것 같으니 말이죠. 한편 창석의 가면이 벗겨지면서 과거 엄마의 보험금을 타라고 알려준 사람도 드러났습니다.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순영이라고 하는데요. 아마도 이건 역시 순영의 쌍둥이형 짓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한편 태호는 재원이 가는 곳마다 위험에 처할 때마다 곁에서 그녀를 지켜주는데요. 짝사랑해온 상대라기보다 더욱 끈끈한 가족애가 아닐까 합니다. 다시 말해서 재원과 태호는 친남매 사이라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면 그렇게까지 재원을 곁에서 지켜줄 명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태호가 입양아라는 부분을 생각해보면 아주 설득력이 없는 것도 아닌 것 같네요.
가족을 찾아 한국으로 왔는데 부모는 찾을 수 없었지만 누나인 재원을 찾았다. 바로 이런 사연이 태호에게 숨겨져 있는 게 아닐까 합니다. 한편 지금으로서는 쌍둥이형 허치영의 정체와 의도가 가장 궁금한 점인데요. 칠 년 전 일어난 일 그리고 윤진과의 관계가 꽤나 복잡하게 얽혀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진의 친부 영익에게도 엄청난 반전 진실이 숨겨져 있는 것 같네요. 지난 이 회 허치영이 그를 노려보는 모습을 보면 치영이 윤진에게 접근한 의도가 따로 있는 듯 보입니다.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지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